이게 나도 한 삼 주 지난 거잖아.
네.
지금도 그래. 되게 생각보다 좀 오래 가. 자, 이제 육. 그러니까 오늘 아예 일과 본문을 마스터를 하고 간다고 생각하고 하시면 돼요.
네.
어. 자, 어휘 봅시다. 실행하다, 연습하다, 개업하다. 근데 여기서는 실행하다로 쓰인 단어 practice, 영향을 끼치다, influence.
Practice, influence,
같은 단어 별표 치고 다 외워야 되지. 영향을 끼치다 또 뭐가 나와 있어요?
affect, have an effect, influence, impact,
affect 또 어, 어, have an effect, have an influence, have an impact on. 전치사 이 on 뒤에는 이 뒤에 거에다가 영향을 끼치다. 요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전반적인, 일반적인, overall.
overall,
그 다음에 여기서는 느낌이라는 뜻으로 쓰인 명사 sense.
sense,
sense가 동사로 쓰이면 무슨 뜻이에요?
느끼다, 감지,
느끼다, 감지하다, 이해하다. 그 다음 여기서는 비결이란 뜻으로 쓰인 거 trick이 안 좋은 뜻으로 쓰이면 뭐예요?
trick, 속임수.
속임수라는 뜻이지. 근데 여기서는 안 좋은 뜻이 아니라 좋은 뜻이야. 비결. 그래서 영영풀이 한번 읽어주세요.
An effective and skillful way of doing something.
그렇지. 효과적이고 기술이 가득 찬 방법이야. 그지? 뭔가를 하는 데 있어서. 그 다음 다양한.
Various,
같은 단어 별표치고 다양한 또 뭐가 있어요?
diverse, different,
어. 그지. diverse, different. 다 다양한 이런 뜻이고 밑에 참고. 얘도 중요한 게 어, various는 어디에서 나온 거야? 동사형이 뭐예요?
vary,
vary야. 변하다, 다양하다, 다르다라는 vary에서 나와서 형용사 변화하는 이라는 형용사는 뭐가 있어요?
vary,
variable이 있어요. 근데 다양한 various야. 얘랑 비교해야 돼. 그 다음에 명사로 쓰이면 얘가 variable이 변수. 그 다음에 variation이야. 그럼 이건 다르게 만든 거라서 변화, 변종이 되는 거고 variety는 뭐가 되는 거야? 다양성, 종류.
다양성,
그 다음에 variability는 뭐가 되는 거야? 변할 수 있는 성격, 가변성.
가변성,
지금 vary 하나에서 나온 단어들이 굉장히 어때요?
많아.
많죠. 그래서 위로 올라가서 첫 단락 읽어주세요.
Practicing healthy eating habits influence everything, including your weight, blood, blood pressure, strength, and overall sense of well-being.
네, 주어가 어디까지야, 주어?
Eating habits.
그렇지, 여기까지야. 그럼 practicing 동명사가 주어라서 단수 취급했구나. 여기 딱 보이죠? 그럼 practicing가 실천하는 거지. Healthy eating habit이니까 건강한 식습관이야. 건강한 식습관을 실천하는 것은 동사 영향을 끼치죠. 목적어 everything 모든 것에다가 영향을 끼쳐요. including은 전치사지. 뭘 포함해서? 네 몸무게나 Blood pressure니까 혈압이나 strength니까 어떤 힘, 그리고 전반적인 sense of well-being이니까 무슨 감각? 웰빙이니까 잘 먹고 잘 사는 거야. 행복감. 이게 되는 거야. 그럼 전부 다네. 네 몸무게, 혈압, 힘, 전반적인 이걸 다 뭐라 그러는 거야? 전반적인 행복감에 이걸 포함해서 모든 거에다가 다 영향을 끼쳐요. 그럼 좋은 거 먹어야지. 그래서 구문풀이 보면 동명사니까 단수 취급해라. 그다음 동명사는 단수니까 수일치, influence 뒤에 s 붙여라. <clears throat> 그 다음에 influence가 여기서 볼 거. 얘 여기서 타동사예요. 얘가 동사로 쓰여서 얘 자체가 어디 어디에 영향을 끼치다야. 그러면 여기에다가 to, 뭐 on 이런 거 붙인다, 안 붙인다?
음,
안 붙이는 거야. 그래서 얘가 동사로 쓰였을 땐 얘가 타동사라는 말에다 밑줄 치세요. 그래서 전치사 on이 없어야 돼. 전치사 on 없이 그냥 influences 동사로 쓰였으니까 뒤에 on 쓰고 everything 쓰면 안 된다는 거야. 근데 우리 아까 어휘에서 봤지만 어휘에서는 뭐가 잠깐 나왔었냐면 여기에 influence 나왔을 때요. have an influence. 선생님, 여기에는 influence on이 있는데요. 여기에서 influence는 명사로 쓰였을 때요. have 가진다, 영향력을 on 어디에다가. 근데 우리 교재에서는 지금 influence가 명사로 쓰인 게 아니라 뭘로 쓰인 거지?
동사.
동사로 쓰인 거지. 그럴 때는 타동사니까 전치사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 정도만 보시면 되고 그 다음 밑에 단락 읽어주세요.
As we have seen, there are many ways to eat healthily. The trick is to carefully consider various eating, eating habits from around the world and learn something from each of them.
네. As 여기선 접속사 뭐뭐 하듯이 우리가 have seen, 여기 왜 굵은 글씨야? 현재 완료 썼으니까 잘 봐 이거지. 우리가 과거부터 지금까지 보아왔듯이 얘는 주어 아니야. 이거가 동사야. 그럼 주어는 뭐야? Many ways가 동사 주어인데 s 붙어 있으니까 are 써야 돼. 이게 되는 거죠. 보아왔듯이 많은 방법들이 있어요. 근데 이 방법은 to eat 뭐 하는 방법이에요?
먹는.
먹는 방법이에요. 어떻게 먹는 방법이에요?
건강하게.
건강하게. 얘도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healthy 얘는 뭔가 자연스러운데 선생님 healthily 뭔가 이상해요. 얘 부사지. 왜 부사로 나와야 돼? 건강하게 먹는 방법. 먹다라는 동사를 수식하는 부분이니까 반드시 무슨 형태로 나와야 돼? 부사 형태로 나와야지. 건강하게 먹는 많은 방법들이 있어요. 우리가 보았듯이. 자, 그래놓고 서술형 대비하래요. 그럼 주어는 지금 뭐야? 비결이 주어지. 비결은 이다. 자, 비결은 뭐다? To consider. 뭐 하는 거야?
고려.
고려하는 거야. 근데 어떻게 고려하는 게 비결이에요? Carefully.
조심히.
신중히. 신중히 고려하는 게 비결이야. 그럼 고려한다 그랬으니까 뭐를 비교해? 다양한 식습관을 신중히 고려하는 게 비결이에요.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from 어디로부터? Around the world니까 전 세계의 다양한 식습관으로부터, 그지? 우리가 신중히 고려하는 게 비결이고요. And 그리고 또 learn.
Care,
여기에 and는 뭐 하는 걸까? 비결은 이다. 사실은 to learn. 여기에 to부정사가 첫 번째 하나 있는 거고 그 다음 두 번째 and 뒤에 to부정사가 있다고 보면 되겠지. 비결은 is 뭐다? To learn. 배우는 거야. Something. 어떤 것을. From 뭘로부터? Each of them이니까 그것들 각각으로부터. 그럼 여기에 그것들은 뭐겠어? 이 전 세계의 다양한 식습관들을 얘기하는 거겠지. 그것들로부터 각각의 어떤 것을 배우는 거. 그게 바로 뭐다? 비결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는 구문풀이 보면 뭐 여러 가지가 pick이 되게 많이 나와 있잖아. 근데 이 pick이 일단 여기서 as는 접속사다, 뭐뭐처럼 지금까지 보아왔듯이 현재 완료로 쓰고 그 다음에 얘가 주어니까 are를 쓴다. 그 다음에 pick to부정사 앞에 먹을 방법이니까 앞에 way를 수식하니까 형용사로 쓰였구나. 그 다음에 또 be동사 뒤에 to consider로 나왔으니까 보어 자리에 쓰인 거잖아. 그러니까 얘는 무슨 적 용법이다?
음,
명사적 용법이고 분리부정사라는 뭐, 말은 뭐예요? To consider가 있는데 그 사이를 누가 삐집고 들어가서 지금 carefully가 삐집고 들어가서 to부정사가 쪼개졌다.
care,
그래서 분리부정사. 그 다음에 이중 전치사는 from, under 뭐 어쩌고 말하는데 from around가 같이 있으니까 지금 전치사가 두 개가 붙어 있어. 얘기가 되는 거고 병렬 구조는 뭐였어? 그나마 이거 잘 봐야 되는 거지. 그나마 어려웠던 거는 to consider가 첫 번째 부정사였고 그 다음에 to learn이 두 번째 to 부정사였고 이거 보이죠? 그 다음에 전치사 of는 each는 단수명사 취급 꾸미지만 복수 대명사를 of로 연결했다. 그래서 each of them 그것들의 각각에서 어떤 것을 배워야 한다. 이 얘기를 했었어요. 자, 이십삼 페이지 어휘 봅시다. <clears throat> 단일의 single 전적으로 entirely 영영풀이 읽어주세요.
single, entirely, completely or in every way,
네, 완전히 또는 모든 면에서 이게 entirely. 그다음 최소한 적어도 at least 영영풀이.
at least, as much as or more than a number of or amount.
네, 이건 뭐야? 하나의 수나 양만큼 많은 또 하나의 수나 양보다 많은 이게 뭐 as, as니까 뭐뭐만큼이야. 뭐뭐만큼 많거나 아니면 more than 이상이거나 a number 숫자나 양에 있어서 그거보다 좀 많거나 그거만큼이거나 그게 최소한 적어도 어쨌든 중요한 건 그거만큼 많은 거야. 그거보다 적는 게 아니라. 위로 올라가서 자, 얘가 마지막 단락 같네요. 얘를 읽어주세요.
No single way is entirely good or bad. We can find at least one useful tip from each country.
어, 지금 주어가 no single way까지가 주어잖아. 근데 no 부정어가 앞에 딱 이렇게 나와 있어. 그럼 동사도 부정이 되는 거죠. 단 하나의 방법은 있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없다. 전적으로 좋거나 전적으로 나쁜 하나의 방법은 있다, 없다? 없다. 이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찾을 수 있어요. At least 최소한, 이게 목적어지. 하나의 useful tip, 하나의 유용한 방법을 찾을 수 있어. 조언을. 뭘로부터? 각각의 나라로부터. 근데 each가 또 굵은 글씨 나온 건 얘 단수 취급하니까 뒤에 s 붙으면 안 돼. 이렇게 돼서 나온 거고. entirely는 왜 부사 형태로 나와야 돼? 전적으로 좋거나 전적으로 나쁜. 형용사를 꾸미니까 얘는 당연히 무슨 형태로 나와야겠어요? 부사 형태로 나와야겠지. 그래서 구문풀이 보면 부사 수식 일 번. 부사가 형용사를 꾸민다. 그 다음에 at least는 최소한의 뜻이다. 참고 at most는 많아야 기껏해야 이런 뜻이고 each 뒤에는 단수명사 온다. 다 체크되는 부분이죠. 자, 팔 번 question 읽어주세요.
What is the main idea of this paragraph? Underline.
음, 자, 이 paragraph, 이 글에서 주제에다가 밑줄을 치래요. 근데 우리 밑줄 치지 말고 읽어주세요.
The trick is to carefully consider various eating habits from around the world and learn something from each of them.
네, 이거 교과서에 그대로 있던 거지.
음,
비결은 이다. 자, 얘가 보어 역할하는 명사적 용법의 to부정사였지. 자, 비결은 뭐다? 유심히 고려하는 거야. 뭐를? 다양한 식습관을. 어디로부터? 전 세계로부터. 전 세계로부터의 식습관을 우리가 다양하게 고려하는 거고, 고려했어. 그리고 나서는 to learn, 뭐 하는 거야? 배우는 거지. 어떤 점을 배우는 거야? 각 그것들의 각각으로부터. 그 다음에 over to you도 한번 문제 읽어주세요.
In what ways do you think you could improve your own eating habits?
어, 너 자신의 방법은 뭐라고 생각하니? 샘플 한번 읽어주세요.
I think one of the most important ways to improve my eating habits is to have a balanced diet. So I will eat a very variety of foods like fruits, vegetables, fish, meat, nuts, and seeds.
네. 난 생각해. 하나지. 뭐 중에 하나? 가장 중요한 방법들 중에 하나. 근데 뭐 하는 방법이야? 향상시키는 거. 나의 식습관을. 어쨌거나 하나가 주어요. 그것은 먹는 거야. 균형 잡힌 식단을. So, 그래서 나 먹을 거야. 다양한 음식을. 뭐 같은 거? 과일, 채소, 생선, 고기, 견과류, seed 같은 거. 이런 거 먹, 누구나 대부분 이렇게 생각하죠. 근데 우리가 이렇게 먹지 못하는 이유는 뭐야? 시간이 없어요. 그지? 그리고 이런 걸 다 싸갖고 다닐 수도 없잖아.
다음. 자, 여기까지 해서 일 과가 끝났어. 그럼 이제 나연이는 뭐 해야 돼요?
맞아.
어, 워크북. 오늘 한 거 사, 오, 육을 빨리 하시고 영작 준비.